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검단에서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단지, 바로 인천 불로동에 위치한 신검단중앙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단지는 교통 호재, 대단지 신축, 역세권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동시에 학군 문제, 주변 인프라의 성숙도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단지가 왜 요즘 갑자기 핫해졌는지, 향후 부동산 시장에서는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앞으로의 발전 방향성은 어떨지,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검단 신도시와 불로동, 왜 주목받기 시작했을까요? 먼저 지역 이야기부터 간단히 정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오랫동안 후발 신도시라는 이미지를 안고 있었습니다. 수도권 북서부, 인천 서구라는 입지 특성상 서울 접근성이 애매하다는 평가도 있었죠. 하지만 최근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검단 연장선, 즉 인천도시철도 일 호선의 확장 개통입니다. 특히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와 가장 가까운 신검단중앙역이 실제로 개통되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거에는 언젠가 될 거다 라는 기대감 정도였다면 지금은 이미 개통된 역세권이라는 확실한 실체가 생긴 것이죠. 이 차이가 시장의 관심을 결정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검단 신도시 전체적으로 상권학교 도로가 점점 완성되어 가면서 생활권의 완성도가 높아지고 있고, 불로동 역시 단순 주거지에서 신도시 핵심 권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라는 대단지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지 스펙과 상품성을 한번 살펴볼까요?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는 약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규모로 구성된 아파트입니다. 대단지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의 규모, 단지 관리 품질, 거래 유동성, 그리고 장기적으로 가격 안정성까지. 최근 공급된 신축 단지답게 구조나 커뮤니티가 최신 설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게스트하우스 등의 커뮤니티 시설이 갖춰져 있고 내부 평면도 비교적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입주 연차가 매우 새롭다는 점은 실거주자에게도 투자자에게도 매력적입니다. 신축 프리미엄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가장 큰 경쟁력은 역시 신검단중앙역 도보권이라는 점. 역과의 실제 도보거리, 출구 배치, 출퇴근 시간대 열차 간격 등 실사용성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파트는 왜 요즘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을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교통 개선입니다. 역이 실제로 개통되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역세권 가치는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검단은 그동안 교통이 약하다는 이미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해소되면서 부동산 시장의 시각도 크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둘째는 학군 문제입니다. 통학구역 조정 문제로 입주민 집회가 열렸고 언론 보도까지 이어지면서 사회적 이슈가 되었습니다. 교육 문제는 대한민국 부동산에서 가장 예민한 요소 중 하나이죠. 이 이슈 덕분에 단지 이름이 더 널리 알려졌고 실수요자 투자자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셋째는 입주 시기와 분양 정보가 한꺼번에 노출되면서 시장의 주목도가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신축 대단지가 입주 직전이거나 막 입주한 단계에서는 항상 시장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분양가 대비 가치, 옵션 구성, 향후 실거래 흐름 등 다양한 정보가 동시에 분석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최근 줍줍 세대까지 등장하면서 과거 분양가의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달려들고 있는 것이죠. 주변 상권, 교통, 학군을 볼까요? 생활 편의성 측면에서 검단 신도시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성 단계인가? 라고 물으면 아직은 진행 중 이라고 답하는 게 더 정확합니다. 상권은 중심 상업지구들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장되고 있지만 불로동 주변의 완성도는 기존 원당동 등 핵심 상권에 비해 아직은 부족한 편입니다. 이 점은 입주 초기에는 실거주 만족도에서 다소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업지 개발 계획과 인프라 확충 속도를 보면 시간이 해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학군은 현재 가장 민감한 이슈 중 하나입니다. 통학구역 조정은 입주민에게 매우 중요한 문제이며 이 문제는 단지의 이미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만 학군 조정 문제는 입주 직전 신도시에서 자주 발생하는 사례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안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교통은 개통 효과가 상당히 큽니다. 신검단중앙역을 중심으로 계양서울 접근성이 개선되었고 역세권 단지로서 실질적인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주변 단지와 시세 비교를 해보죠. 불로동과 원당동 등 검단 신도시 내 주요 단지들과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기존 인기 단지인 호반서밋이나 푸르지오 등은 이미 이 년에서 삼 년 이상의 실거래 데이터가 축적되어 있습니다. 즉, 가격 안정성이 형성되어 있고 학군 상권 생활 인프라가 상대적으로 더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반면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는 신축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실거래 이력은 아직 적고 초반 가격 변동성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 투자에 더 적합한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인근 신축 단지들 중 일부는 가격이 이미 높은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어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가 역세권 신축이라는 강점을 활용한다면 경쟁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의 개발 방향성과 미래 가치를 예상해볼까요? 검단은 지금 성장 초기에서 중기로 넘어가는 그런 시점에 있습니다. 신도시가 완성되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가장 크게 오르거나 주목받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먼저 교통 측면에서 검단 연장선의 개통은 이 지역의 미래 가치를 단단하게 받쳐주는 요소입니다. 향후 지티엑스디 노선 논의, 구 호선 연장 가능성, 광역버스 노선 확대 등이 단기적으로 결정되지 않더라도 장기적인 도시 확장 속도를 보면 교통망은 계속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주거 수요 증가입니다. 최근 인천 서구 전체가 기업 유치도시 재편산업단지 확충 등으로 인해 꾸준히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 신혼부부 중심의 신규 주거 수요가 많아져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높습니다. 세 번째는 상권 발달입니다. 신도시는 항상 입주 후 이 년에서 오 년 사이에 상권이 빠르게 형성되기 때문에 금강펜테리움센트럴파크 역시 생활권 인프라가 확장될수록 입지 경쟁력이 강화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신축 프리미엄입니다. 신축 대단지는 입주 후 삼 년에서 칠 년 사이에 가격이 한 번 더 튀는 구간이 발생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관리 커뮤니티 단지 이미지가 자리 잡으면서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단지는 사야 할까요? 지금 정가에 사기에는 좀 비싸 보이죠? 하지만 줍줍으로는 싸 보이고 투자 여부는 단순히 좋고 나쁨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 보유 기간, 목적, 자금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단기 투자를 생각한다면 이 단지는 다소 리스크가 있습니다. 입주 직후에는 초기 하자 문제, 학군 불확실성, 주변 상권의 미성숙 등이 가격 변동성을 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검단권에서 공급량이 많아 단기적으로는 경쟁이 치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장기 관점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교통 호재는 이미 현실이 되었고 신도시 성장 흐름도 긍정적이며 신축 대단지라는 상품성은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학군 문제를 반드시 확인한 뒤 매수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단지 자체의 상품성은 우수하기 때문에 학군과 상권이 안정화되는 시점에는 실거주 만족도도 상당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만약 가격 안정성과 검증된 커뮤니티 환경을 더 중시한다면 이미 여러 실거래가 쌓인 기존 인기 단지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하지만 역세권 신축의 미래 가치에 베팅하고 싶다면 금강펜테리움센트럴파크는 분명 경쟁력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금강펜테리움센트럴파크는 검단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축 대단지 중 하나입니다. 교통 개선, 신도시 성장, 상권 확장, 신축 프리미엄이 맞물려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충분한 성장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학군, 초기 관리, 상권 완성도라는 단기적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이런 리스크는 대부분 신도시에서 흔히 나타나는 문제이며 시간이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이 단지는 중장기 관점에서 미래 가치가 높은 단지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단지의 실거래가 형성 과정과 주변 상권의 성장 흐름을 지속적으로 체크한다면 좋은 타이밍에 매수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의사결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지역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